안녕하세요. Stacey입니다. 오늘도 샐러드를 먹으러 왔는데요. 얼굴 살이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오늘은 여러 차례 유혹이 있었습니다. 비스켓, 키트땡 비스켓을 먹고 싶기도 했고, 던킨 도땡, 아니 던땡 도넛을 땡기기도 했고요. 그러다가 갑자기
내 생각에
생 자몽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자몽 케이크를 먹을까 하다가 예전에 자몽 케이크를 먹었는데 너무 달고
넘어오는 시간 반이 아깝지.
칼로리가 높아서
숙소 어차피 근처잖아. 숙소 완전 시내니까.
쿠땡으로 내일 다음날 새벽 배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오늘은 참자라고 생각하다가 자몽티를 먹으러 커피숍을 갔고요. 자몽티 한 잔 마시니까 허기가 사라지더라고요.
5시 도착. 근처 가서 그냥 거기서 어떻게 저녁 챙겨 먹고 왔다 갔다 하고 대충 시간 맞추고.
자몽티 배고프실 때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오늘 심지어 샐러드조차 안 땡기더라고요.
당장 준비해야 될 거, 기차 예약이랑 이런 거 좀 챙겨야 되니까.
그런데 한번 걸으면은 또 내일 아침에 무척 배가 고플 것 같아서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먹고 힘내서 공부도 하고 자기 개발도 할까 생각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착 시간이.